이 문제 풀기 전에 간단하게 수업 하나를 하고 갑시다. 니들 못 박기라고 내가 가르쳤니? 못 박기. 처음 들어? 처음 듣는다 생각하고 강의할게요. 잘 봐. 어떤 직선이 있는데 그 직선이 3,4를 꼭 지나간대요. 그러면서 기울기는 몰라서 m이래. 콜? 내가 얘를 식으로 쓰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이거 매우 중요한 얘기입니다. 얘들아, 요거 어떻게 쓰냐면 이거 암기사항이에요. 앞으로 진짜 많이 쓰게 될 거예요. 봐봐. 3,4를 지나갈 때는 이것만 기억해. y-4를 걸어주고요. x-3을 이렇게 걸어줘. 그리고 여기다가 기울기 m을 여기다 적어주면 돼요. 끝. 암기사항. 그럼 연석아, 이 식에다가 x에다가 3을 넣고 y에다 4를 넣었어. 그러면 좌변 뭐 나와? 우변은? 0 나오지? 그럼 이 식이 무조건 성립하겠죠? 맞아? 그럼 이 식은 m값이 뭐가 되건 상관없이 3,4를 집어넣으면 무조건 성립하겠지? 이해돼? 그럼 요놈의 직선의 방정식은 무조건 3,4를 지나간다는 얘기 아니야? 얘기했잖아. 내가 지나간다는 게 무슨 뜻이라고? 집어넣었을 때 성립하면 그게 지나가는 거라니까? 맞죠? 그럼 이 얘기는 뭐예요? 직선에 내가 기울기는 모르지만 3,4라는 좌표를 무조건 지나가는 어떤 직선인 거는 확실한 거잖아. 이게 기울기는 모르니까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모르죠? 그지? 그래서 내가 얘를 못 박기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뭐예요? 막대기를 못을 빡 여기다 박아놓은 거라고. 얘가 돌아가는 상태라고 지금 현재. 기울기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알겠어요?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기울기까지 내가 안다. 기울기가 만약에 2라고 치면 여기다가 2를 대입하면 이렇게 기울기가 특정이 되면서 그림이 만들어지겠죠? 맞습니까? 아, 요게 못 박기 기술이고 이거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진짜 많이 씁니다. 특히 나중에 미적원을 배울 때 이 기술이 아주 아주 중요하게 다시 등장을 해요. 알겠죠? 요거 반드시 기억해 놓습니다. 알겠어요? 넘어갑시다. 넘어간 게 아니라 이 문제를 봐야죠. 그지? 문제 봅시다. 얘들아, 저 세 놈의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무게중심 구하시오. 무게중심. 아까 내가 뭐라고 그랬어? 평균이라고 했죠? 맞아요? 무게중심 평균으로 구해볼게요. X좌표 세 놈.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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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3으로 나누면 되죠? 이거 3개 더하면 암산으로 해봐. 얼마 나오냐? 얼마 나와? 6 나오죠? 3분의 6. 그리고 Y좌표 평균. 이거 3이랑 Y랑 2 더하면 3 나오죠? 얘가 무게중심이에요. 그럼 무게중심이 얼마나 뜻이야? 2,1이란 얘기죠.
됐어? 이거 방금 한 거잖아, 무게중심 뭔지. 그죠? 그럼 무게중심이 요놈인데 문제에서 뭐래? 이 무게중심을 지나가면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지금 뭘 준 거냐면 항상 지나가는 점을 줬어요. 2,1을 지나면서 X축의 평행. 얘들아, X축이 이건데 X축에 평행하게 이렇게 지나가면, 자원아, 얘 기울기 뭐냐? 내가 방금 그린 직선의 기울기. 야, 기울기 내가 뭐라 그랬어? 하루에 버는 돈이라고 그랬지? 맞아? 얘 하루에 돈 얼마씩 벌고 있냐? 내 통장에 지금 돈이 계속 일정하죠? 기울기 제로예요. 알겠니? 기울기가 제로라고. 그러면 이 조건은 기울기에 대한 조건이다. 기울기를 준 거다라는 겁니다. 됐죠? 그럼 난 이제 뭐 하면 돼요? 아까 내가 가르쳤던 이 못 박기 기술을 쓰면 된다고. 써볼게요. 내가 뭐라 그랬어? 2,1을 무조건 지나간다. y-1을 걸어놓고요. 그리고 x-2를 걸어놓고 여기다가 기울기만 적어주면 된다고 했지? 맞죠? 기울기가 근데 0이라며. 니들 방금 얘기한 0이죠? 그럼 얘 계산하면 식이 어떻게 돼요? y-1은 0이니까 y는 1이라는 이런 정답이 등장한다는 거예요. 이대로 그대로 정답이 y는 1. 됐습니까? 넘어갑시다.